발라드의 여왕 빈예서의 슬럼프 극복기, 동료 손빛나의 목소리를 응원하는 커스텀 마이크가 선사한 심층적 치유. 그날 무대에 선 발라드의 여왕은 스스로도 이유를 다 설명하지 못한 떨림을 품고 있었다. 예고 없이 초대된 자리. 관객의 호흡이 한 박자 멈춘 순간 그녀 앞으로 네모난 상자 하나가 조용히 밀려왔다. 일. 조명 아래 드러난 은빛의 맹세 커스텀 마이크의 탄생. 리본이 풀리고 뚜껑이 들린다. 먼저 터져나온 건 반짝임이었다. 조명 아래서도 더 선명하게 자신을 주장하는 은빛의 실루엣, 그것은 누가 봐도 흔한 장비가 아니었다. 세계적인 장인이 단 한 사람을 위해 손으로 빚은 세상에 하나뿐인 스테이지 마이크. 바디는 은수처럼 고결하고 손에 닿는 그립에는 물고기 뼈를 연상시키는 헤링본 패턴이 촘촘히 음각돼 있었습니다. 헤드 그릴은 겹겹이 포개진 꽃잎 같은 망사로 구성돼 빛을 빨아들이듯 집중시켰습니다. 기술을 모르는 사람도 별표 별표 이건 다르다 별표 별표고 직감할 만큼 디테일의 밀도가 남달랐습니다. 하지만 관객과 무대 양쪽의 심장을 붙잡은 건 따로 있었습니다. 그립 안쪽 아주 작은 글자 하나, 카메라가 최대한으로 당겨잡자 스크린 가득 문장이 떠올랐습니다. 너의 목소리를 언제나 응원할게. 설명을 앞지르는 문장, 과장 없는 언어. 빛을 받을 때마다 글씨는 마치 숨을 쉬듯 미세하게 고동쳤습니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빈예서의 눈동자 가장자리가 빠르게 젖어들었습니다. 질문도 답도 필요 없는 한 줄이 손바닥 위에서 별처럼 반짝였지만 그녀는 마지막으로 감정을 붙잡으려는 사람처럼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왜인지 알겠다. 이 별표 별표는 듯 손빛나가 다가와 그 떨리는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짧은 터치에 객석 어딘가에서 참고 있던 훌쩍임이 먼저 터져나왔고 울음은 전염처럼 번졌습니다. 스크린이 빈예서의 얼굴을 크게 담아 올렸을 때 한 줄기의 눈물이 뺨을 타고 또렷하게 흘러내렸습니다. 조명은 그 궤적을 새로운 별자리처럼 비췄습니다. 이 마이크는 단순히 값비싼 선물이라는 사실보다 의지라는 기능을 가진 물건이었습니다. 제조사 로고도 장인 이름도 앞세우지 않았지만 손에 감기는 질감만으로도 위로의 의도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 극비리에 준비된 치밀함과 리허설 없는 원칙. 소문에 따르면 이 이벤트는 몇 주 전부터 극비리에 준비됐습니다. 순서는 극소수만 공유했고 리허설은 아예 하지 않았습니다. 별표 별표 처음 울리는 소리는 무대에서 빈예서의 손에서 별표 별표라는 원칙 하나 때문이었습니다.
리본은 공연 전날 밤 손빛나가 맨손으로 다시 묶었습니다. 택배 박스조차 본인이 직접 수령했다는 후일담은 스태프들 사이에서 작은 신화가 됐습니다. 들키지 않으려 했던 모든 조치가 결국 하나의 목표로 수렴했습니다. 마지막 한 소절의 떨림까지 온전히 담기게 빈예서는 마이크를 입술 가까이 가져갔습니다. 막 눈물을 닦아낸 사람에게서 흔히 나는 쉰 울림 대신 평소보다 낮고 깊은 톤이 천천히 펼쳐졌습니다. 가사 끝마다 아주 미세하게 걸리는 숨 멜로디는 바뀌지 않았는데 의미가 달라졌습니다. 이건 화려한 기교의 전시가 아니라 버티며 서 있는 한 사람의 고백에 가까웠습니다. 후렴이 절정으로 치달을수록 객석에서 특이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별빛처럼 떠있던 휴대폰 화면들이 하나 둘 내려갔습니다. 저장보다 기억을 택한 선택. 별표 별표 지금 별표 별표를 온전히 받아들이려는 수천 개의 다짐이 어둠 속에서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모습이었습니다. 삼. 기술과 감정의 완벽한 합일. 엔지니어들의 호흡. 음향 테크들도 조용히 호흡을 바꿨습니다. Front of house 엔지니어는 보컬 채널의 리버브 테일을 살짝 줄이고 pre-delay를 늘렸습니다. 마이크의 감도와 캡슐 튜닝이 예상보다 섬세하게 숨을 잡아내자 과시 대신 여백이 살아나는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밴드 역시 불필요한 fill-in들을 지웠습니다. 건반은 패드의 저역을 한 단계 낮춰 배 모음이 더 멀리 뻗도록 길을 터줬고 드럼은 브러쉬 대신 가벼운 스틱으로 공간만 흔들었습니다. 전체가 노래의 호흡을 따르는 드문 순간 무대 위와 아래 기술과 감정이 동시에 같은 타이밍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노래가 끝나고도 몇 초가 흘렀습니다. 누군가 먼저 박수를 칠 법도 했지만 아무도 손을 들지 못했습니다. 말로만 듣던 침묵의 박수가 현실이 되는 찰나였습니다. 그 침묵이 충분히 자라고 나서야 객석 전체가 하나의 파도처럼 일어났습니다. 환호와 울음, 웃음과 비명이 서로의 어깨를 두드리며 뒤섞였습니다. 스크린에는 두 사람의 포옹이 다시 한번 크게 비쳤습니다. 두 심장 사이에서 반짝이는 마이크는 메트로놈처럼 뛰었습니다. 고마워 계속하자. 말을 읽을 수 없는데도 표정이 모든 것을 대신했습니다. 사. 슬럼프를 치유하는 도구말 대신 촉감을 택하다. 무대 바깥에서는 질문도 고개를 들었습니다. 왜 하필 지금, 왜 공개적으로? 대답은 단순했습니다. 빈예서가 최근 겪은 슬럼프는 새삼스러운 비밀이 아니었습니다.
무대에서 내려온 뒤 혼자 남는 시간마다 그녀는 자신의 목소리를 의심하고 쏟아지는 박수를 불안해했습니다. 손빛나는 차라리 기나긴 메시지 대신 별표 별표 목에 감기는 무게와 온도를 가진 위로 별표 별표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말은 밤에 잊히지만 촉감은 손에 남는다. 마이크는 가수의 호흡과 손의 각도를 바꾸고 들숨과 날숨의 타이밍을 조정합니다. 무대 위에서만 작동하는 가장 현실적인 응원이자 약속. 그게 그녀가 고른 방식이었습니다. 무대 뒤 이야기도 상상보다 더 치밀했습니다. 디자인 스케치에 올라온 헤링본 패턴은 단순한 멋이 아니었습니다. 손가락 땀이 많은 빈예서가 긴 곡을 부를 때 미끄러지지 않도록 굴곡의 각도를 촘촘히 재단했습니다. 바디의 합금 비율은 좌우 균형을 유지해 핸들 노이즈를 최소화했고 캡슐은 고출력 라이브 환경에서도 피드백을 줄이는 지향성으로 튜닝했습니다. 오에프씨 케이블은 가벼운 포직으로 감아 손목 피로를 덜었습니다. 한 줄의 문장을 새길 공간은 마지막까지 비워두었다가 가장 눈에 띄지 않는 위치에 새겼습니다. 남에게 보이라고 준 선물이 아니라 매 곡의 첫 호흡 전에 본인이 다시 읽게 되는 장치였으니까. 오. 진심의 형식을 본 업계의 반응과 팬덤의 재해석. 무대가 끝난 뒤 반응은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녹화가 아니라 기억이 됐다. 이 마이크 덕분에 목소리의 중심이 돌아왔다. 같은 문장들이 타임라인을 채웠습니다. 해시태그는 길게 늘어섰습니다. 샵사인 빈예서 샵사인 손빛나 샵사인 너희 목소리를 응원할게 샵사인 한 줄의 위로. 수치와 순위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건 모두가 같은 장면을 자기 언어로 다시 쓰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어떤 팬은 아이의 잠든 사진과 함께 별표 별표 오늘은 영상 대신 마음에 저장했다. 별표 별표는 문장을 남겼습니다. 누군가는 별표 별표 그립에 새겨진 패턴을 만지는 손이 떨리던 순간을 잊지 못한다. 별표 별표고 썼습니다. 기록은 곧 재생산이 되고 재생산은 다시 무대로 돌아갑니다. 이 순환이 멈추지 않는 한 한 사람의 슬럼프는 더 이상 혼자의 문제가 아니게 됩니다. 업계도 이 장면을 다르게 읽었습니다. 브랜드 컨설팅 전문가는 별표 별표 장비의 스토리가 아니라 진심의 형식 별표 별표를 보았습니다. 가장 복잡한 연출 대신 가장 단순한 물건 하나로 감정의 곡선을 바꿔놓는 방식. 음악 감독은 별표 별표 마이크 하나가 가수의 호흡을 어떻게 바꾸는지 가장 아름다운 사례 별표 별표라고 평했습니다. 피알 매니저들은 별표 별표 팬덤에게는 기념품보다 서사의 증거가 더 오래 남는다 별표 별표는 교과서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이벤트가 타인의 시선을 위한 장식이 아니라 당사자의 회복을 위한 도구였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상자에 담긴 건 장비가 아니라 약속이었습니다.
육. 작은 변화가 만든 거대한 무대 회복의 증명. 그날 이후 빈예서의 무대는 미세하게 달라졌습니다. 같은 곡을 불러도 도입의 들숨이 길어졌고 고음에 올라갈 때 모음을 더 길게 품고 갔습니다. 박수를 받을 때 손을 흔드는 각도가 부드러워졌고 앙코르를 마친 뒤 마지막 인사의 눈빛이 단단해졌습니다. 변화는 큰 선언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손에 기어 호흡의 버릇 표정에 여백 작은 것들이 쌓여 무대를 다시 세웠습니다. 관객은 그 변화를 정확히 읽었습니다. 오늘은 울지 않았다. 대신 웃었다. 서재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무대였다. 이런 문장들이 댓글에 달렸습니다. 눈물로 시작한 이야기의 다음 장은 견고함이었습니다. 물론 냉소도 있었습니다. 왜 굳이 지금이야 이렇게까지 공개적으로 하지만 반론도 간단했습니다. 가수에게 무대 위에서만 통하는 위로는 분명히 있습니다. 마이크는 공연장에 들어서는 순간 신체의 일부가 됩니다. 체중을 분산하고 리듬을 확인하고 관객의 호흡을 측정하는 도구. 그래서 서랍 속 편지보다 더 직접적이고 백스테이지 꽃다발보다 더 오래 남습니다. 공개적이었기에 얄팍하다는 말은 위로를 올리는 곳을 잘 모르는 사람의 시선일 뿐입니다. 그녀들에게 무대는 집이고 관객은 증인이며 장비는 맹세입니다. 맹세는 목격자 앞에서 해야 비로소 힘을 얻습니다. 칠. 지속과 복귀의 키 다음 무대를 위한 약속. 마지막 장면은 오래 남았습니다. 포옹을 푼 뒤 손빛나가 한 걸음 물러서자 빈예서는 새 마이크를 가슴에 안듯 들어 올려 관객을 바라봤습니다. 별표 별표 계속하겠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말도 별표 별표 함께 가주세요. 별표 별표라는 부탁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는 첫 음을 다시 냈습니다. 같은 노래의 첫마디 다른 호흡의 출발. 관객은 이해했습니다. 말보다 정확한 언어가 지금 울리고 있다는 것을. 박수는 다시 시작됐고 이번엔 누가 먼저 할 것도 없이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그 파도는 무대를 덮고 벽을 타고 천장까지 닿았습니다. 누군가는 눈물을 닦았고 누군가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모두 같았습니다. 그 순간 누구도 화면을 들여다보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앞을 봤습니다. 모두가 들었습니다. 모두가 기억했습니다. 이 밤 이후의 과제는 어쩌면 더 단순해졌습니다. 증명이 아니라 지속. 화려한 역전극이 아니라 일상의 회복. 빈예서가 해야 할 일은 매일 같은 시간에 숨을 들이마시고 같은 손으로 마이크를 쥐고 같은 마음으로 첫음을 내는 것. 손빛나가 택한 방식도 거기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보석보다 무겁고 숫자보다 정확한 한 줄 너의 목소리를 언제나 응원할게. 이 문장을 매 곡의 시작에 다시 읽을 때마다 오늘의 떨림은 내일의 버팀으로 번역될 것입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특수 제작 마이크의 스펙이 아니라 한 사람의 목소리를 다시 자신의 것으로 돌려주는 과정에 관한 기록입니다. 선물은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도구였고 다짐이었고 복귀의 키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걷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무대 위의 사람과 무대 아래의 사람이 같은 방향으로 고개를 끄덕인 밤, 그 한밤의 반짝임은 장비 케이스에 수납되지 않았습니다. 관객의 기억과 가수의 손에 동시에 저장됐습니다. 다음 공연에서 그 반짝임은 다시 꺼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한 번 영상이 아닌 마음의 그 순간을 저장할 것입니다. 팔. 슬럼프의 사회학 예술가의 고립과 연결의 중요성. 빈예서가 겪었던 슬럼프는 단순한 개인의 컨디션 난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극한의 감정 노동을 수행하는 예술가들이 겪는 고립의 징후였습니다. 무대 위의 화려함 뒤에는 자신의 감정을 끊임없이 소진해야 하는 부담이 따릅니다. 별표 별표 쏟아지는 박수를 불안해했다. 별표 별표는 그녀의 고백처럼 성공과 명성이 높아질수록 별표 별표 이 모든 것이 지속될 수 있을까 별표 별표하는 근원적인 의심과 두려움이 깊어집니다. 이러한 고립감은 외부의 조언이나 일반적인 위로로는 쉽게 해소되지 않습니다. 손빛나의 선물은 이 고립의 벽을 허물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커스텀 마이크는 일반적인 선물이 아니라 별표 별표 가수의 신체와 가장 밀접하게 연결된 도구 별표 별표였습니다. 마이크를 쥐는 순간 빈예서는 별표 별표 내가 혼자가 아님 별표 별표를 손의 감각과 무게감으로 느꼈을 것입니다. 이는 심리학적으로 안정감과 지지를 제공하며 무대 공포증이나 자신감 상실 같은 슬럼프의 핵심 증상을 직접적으로 치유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구. 예술적 공명과 동료애 음악 산업의 숨겨진 가치. 이번 이벤트는 음악 산업 내 동료애와 윤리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서로를 진심으로 위로하고 지지하는 관계는 희귀합니다. 손빛나가 보여준 별표 별표 너의 목소리를 언제나 응원할게 별표 별표라는 문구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 별표 별표 우리는 경쟁자가 아니라 함께 이 길을 걷는 동반자 별표 별표라는 예술가로서의 공동체 의식을 확립했습니다. 이러한 예술적 공명은 두 사람의 우정을 넘어 팬덤에게까지 전이되어 긍정적인 사회적 에너지를 창출했습니다. 팬들은 단순한 스타의 재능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 스타가 가진 인간적인 가치와 윤리에 공감하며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십.
마이크의 심리학 무대 위에 전환 객체. 정신분석학적 관점에서 볼 때 빈예서에게 이 마이크는 별표 별표 전환 객체 별표 별표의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환 객체는 아이가 엄마로부터 분리되는 과정에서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쥐고 있는 인형이나 담요처럼 익숙하고 안전한 느낌을 주는 대상을 의미합니다. 무대 위에서 마이크는 가수에게 자신의 목소리를 세상에 전달하는 도구이자 관객의 시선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일종의 방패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별표 별표 너의 목소리를 응원할게 별표 별표라는 문구가 새겨진 커스텀 마이크는 슬럼프라는 불안 속에서 빈예서에게 가장 안전하고 강력한 지지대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 마이크는 단순한 장비가 아니라 손빛나의 사랑과 지지가 물리적인 형태로 구현된 상징이었으며 이는 그녀의 떨림을 견고함으로 바꾸는 결정적인 심리적 장치로 작용했습니다. 십일. 브랜드 스토리텔링의 새로운 지평 진심이 만든 명품. 업계 전문가들이 이 사건을 별표 별표 진심의 형식 별표 별표이라고 평한 것처럼 이번 이벤트는 브랜드 스토리텔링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고가 명품 장비의 가치는 보통 기술적 스펙과 브랜드 헤리티지에 의해 결정됩니다. 하지만 이 마이크는 별표 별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우정 별표 별표이라는 인간적인 서사를 그립 안쪽에 새겨 넣음으로써 그 어떤 기술 스펙보다 강력하고 영속적인 가치를 창출했습니다. 이 마이크는 이제 별표 별표 빈예서의 목소리를 회복시킨 마이크 별표 별표라는 유일무이한 서사를 갖게 되었으며 이는 마이크를 제작한 장인의 이름과 기술적 디테일보다 더 오래도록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십이. 최종 결론 감정을 나누는 예술의 순환. 결국 이 이야기는 고도로 숙련된 기술이 가장 순수한 인간의 감정과 만났을 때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슬럼프라는 어둠 속에서 헤매던 예술가에게 동료의 진심이 물리적인 형태로 전달되었고 이는 무대 위에서 가장 아름다운 회복의 노래로 증명되었습니다. 빈예서의 목소리는 이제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우정치유 그리고 지속 가능한 예술의 힘에 대한 증언이 되었습니다. 마이크는 빈예서의 손에 남아 다음 무대를 준비할 것입니다. 그리고 관객들은 다음 무대에서 그 마이크를 든 그녀의 단단해진 눈빛과 깊어진 숨을 보며 또 한 번 마음으로 그 순간을 저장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술이 가진 순환의 힘이며 음표가 아닌 마음의 언어로 전달된 위로의 영원한 가치입니다. 바디는 수는처럼 고결하고 손에 닿는 그립에는 물고기 뼈를 연상시키는 헤링본 패턴이 촘촘히 음각돼 있었습니다. 헤드 그릴은 겹겹이 포개진 꽃잎 같은 망사로 구성돼 빛을 빨아들이듯 집중시켰습니다. 기술을 모르는 사람도 이건 다르다고 직감할 만큼 디테일의 밀도가 남달랐습니다. 하지만 관객과 무대 양쪽의 심장을 붙잡은 건 따로 있었습니다.
그립 안쪽 아주 작은 글자 하나, 카메라가 최대한으로 당겨잡자 스크린 가득 문장이 떠올랐습니다. 너의 목소리를 언제나 응원할게. 설명을 앞지르는 문장, 과장 없는 언어. 빛을 받을 때마다 글씨는 마치 숨을 쉬듯 미세하게 고동쳤습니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비네스의 눈동자 가장자리가 빠르게 젖어들었습니다. 질문도 답도 필요 없는 한 줄이 손바닥 위에서 별처럼 반짝였지만 그녀는 마지막으로 감정을 붙잡으려는 사람처럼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왜인지 알겠다는 듯 손빛나가 다가와 그 떨리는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짧은 터치에 객석 어딘가에서 참고 있던 훌쩍임이 먼저 터져나왔고 울음은 전염처럼 번졌습니다. 스크린이 비네스의 얼굴을 크게 담아 올렸을 때 한 줄기의 눈물이 뺨을 타고 또렷하게 흘러내렸습니다. 조명은 그 궤적을 새로운 별자리처럼 비췄습니다. 이 마이크는 값비싼 선물이라는 사실보다 의지라는 기능을 가진 물건이었습니다. 제조사 로고도 장인 이름도 앞세우지 않았지만 손에 감기는 질감만으로도 위로의 의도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이 이벤트는 몇 주 전부터 극비리에 준비됐습니다. 순서는 극소수만 공유했고 리허설은 아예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 울리는 소리는 무대에서 비네스의 손에서라는 원칙 하나 때문에 리본은 공연 전날 밤 손빛나가 맨손으로 다시 묶었습니다. 택배 박스조차 본인이 직접 수령했다는 후일담은 스태프들 사이에서 작은 신화가 됐습니다. 들키지 않으려 했던 모든 조치가 결국 하나의 목표로 수렴했습니다. 마지막 한 소절의 떨림까지 온전히 담기게. 비네스는 마이크를 입술 가까이 가져갔습니다. 막 눈물을 닦아낸 사람에게서 흔히 나는 쉰 울림 대신 평소보다 낮고 깊은 톤이 천천히 펼쳐졌습니다. 가사 끝마다 아주 미세하게 걸리는 숨 멜로디는 바뀌지 않았는데 의미가 달라졌습니다. 이건 화려한 기교의 전시가 아니라 버티며 서 있는 한 사람의 고백에 가까웠습니다. 후렴이 절정으로 치달을수록 객석에서 특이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별빛처럼 떠있던 휴대폰 화면들이 하나 둘 내려갔습니다. 저장보다 기억을 택한 선택, 지금을 온전히 받아들이려는 수천 개의 다짐이 어둠 속에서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모습이었습니다. 음향 테크들도 조용히 호흡을 바꿨습니다. Front of house 엔지니어는 보컬 채널의 리버브 테일을 살짝 줄이고 pre-delay를 늘렸습니다. 마이크의 감도와 캡슐 튜닝이 예상보다 섬세하게 숨을 잡아내자 과시 대신 여백이 살아나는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밴드 역시 불필요한 fill-in들을 지웠습니다. 건반은 패드의 저역을 한 단계 낮춰 모음이 더 멀리 뻗도록 길을 터줬고 드럼은 브러쉬 대신 가벼운 스틱으로 공간만 흔들었습니다. 전체가 노래의 호흡을 따르는 드문 순간 무대 위와 아래 기술과 감정이 동시에 같은 타이밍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노래가 끝나고도 몇 초가 흘렀습니다. 누군가 먼저 박수를 칠 법도 했지만 아무도 손을 들지 못했습니다. 말로만 듣던 침묵의 박수가 현실이 되는 찰나였습니다. 그 침묵이 충분히 자라고 나서야 객석 전체가 하나의 파도처럼 일어났습니다. 환호와 울음, 웃음과 비명이 서로의 어깨를 두드리며 뒤섞였습니다. 스크린에는 두 사람의 포옹이 다시 한번 크게 비쳤습니다. 두 심장 사이에서 반짝이는 마이크는 메트로놈처럼 뛰었습니다. 고마워, 계속하자. 말을 읽을 수 없는데도 표정이 모든 것을 대신했습니다.